원장님 문의드려도 될까요? 뒷광대 축소 후에 뼈와 뼈가 붙지 않아도 문제가 안 되나요? 문제가 되냐 안 되냐도 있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까 말씀드렸잖아요. 그러니까 체부 쪽이 붙는 게 좋으냐 아치 쪽이 붙는 게 좋으냐. 그러면 체부 쪽이 붙는 게 훨씬 좋죠. 왜? 면적이 크니까. 아치는 기껏해야 요만큼, 체부는 이만큼. 그러면 이만큼 붙들고 있는 게 훨씬 좋잖아요. 요거라도 붙들고 있으면 그나마 다행. 그래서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된다 그러면은 아치를 포기하고 체부를 붙이세요 라고 얘기를 해요. 그게 추후에 안전성에 훨씬 좋으니까. 근데 앞에 CT에서도 보셨다시피 아치만 붙어있고 체부 떨어져 있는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. 근데 둘 중에 하나라도 어디라도 붙어 있으면 다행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. 그래서 지금 질문 주신 것처럼 뭐 뒷광대 떨어져 있어도 전혀 문제 안 돼요. 근데 막 뒷광대가 밑으로 떨어지는 거는, 하방변이 되는 거는 또 다른 문제예요. 다만 붙냐 안 붙냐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크게 문제되진 않는다. 근데 또 이렇게 대답하면 또 그러죠. 아, 그래도 양쪽 다 붙은 거보다는 한쪽이 안 붙어 있으니까 충격에 더 약한 거 아니에요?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. 맞아요. 충격엔 좀 약하겠죠. 하지만 그 약하다고 우리가 표현하는 게 뭐 버스 타다 누가 이렇게 팔꿈치로 살짝 치는 거나 뭐 자다가 옆으로 자는 거나 뭐 남자친구랑 포옹하다가 뭐 이렇게 머리에 부딪혔거나 뭐 이런 거 정도로는 괜찮고, 그냥 이렇게 뭐 권투 선수처럼 주먹으로 두드려 맞거나 이런 경우만 아니면 사실 상관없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.